얘도 무슨 자리가 있는 거예요? 형용사 자리가 있는 거죠. 똑같죠? 신기하게도. 그럼 얘는 뭐야, 둘 다? 동사. 여기는 뭐 필요해요?
접속사.
여기는 뭐 필요해요? 이거 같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아, 보어.
그렇죠. 보어. 몇 형식 문장이에요?
이.
그래. 똑같잖아. 됐지? 그러면 이거의 뜻이 뭐냐면 가장 remarkable한 것들. 형용사 하나. 그냥 그대로 해서 모르는 대로 하세요. 가장 remarkable한 것들 하나. 여기 무슨 단어 집어넣으면 형용사로 꾸며주실까?
중?
중에. 중에 있는 하나. 됐어요? 중에 있는 둘. 중에 있는 몇 개? 중에 있는 절반. 중에 있는 이십오 퍼센트. 똑같잖아요. 가장 뛰어난 것들 중에 있는 하나는. 됐어? 뭐에 대해서? 인간의 마음 또는 인간의 지성. 됐어요? 마인드가 마음이잖아. 그게 마음속에 새길 능력, 마음속의 능력, 그걸 지성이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인간의 지성에 관한 뛰어난 점들 중 하나는, 됐어요? 은는이가 누구한테 붙였어요? 은는이가가 붙는 말이 주어인데 어디다 붙였냐고.
하나 맨 마지막.
인간의 지성에 붙였어요? things에 붙였어요? one에 붙였어요?
하나? One?
아, one에 붙였잖아요. 얘가 주어예요. 그래서.
아,
알아들어요? 수없이 많은 말들이 있는데 은는이가 누구한테 붙였다?
One.
one에 붙였잖아요. 그 one이 주어인 거죠. 알아듣겠어? 다시 이거 원리가 이해 안 되시면 보세요. of가 붙었죠?
네.
뒤에 명사 나오죠?
네.
얘 형용사죠?
네.
그럼 얘도 형용사잖아.
네.
그럼 얘는 형용사니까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준 거죠?
네.
그럼 얘가 주어인 거죠. 첫 번째 명사가 무조건 주어니까.
네.
알아듣겠지? 그러면 가장 뛰어난 것들 뭐에 대해서? 인간의 지성에 관해서 가장 뛰어난 것 중에 하나는 입니다. 근데 뭐가 필요하지? 입니다. 보어 필요하잖아요. 그 자리에 보어 자리에 또 다른 단어 들어있을 거야. 뭐가 들었어? Our ability. 다음에 to imagine the future. 자, 몇 글자처럼 보이세요?
한 글자요.
한 글자죠. 왜?
보어자리.
보어 자리니까.
이해돼요? 그럼 이건 뜻이 뭐죠? 우리의 able이 할 수 있는 형용사. 여기다가 A B L I T Y 요거 붙인 명사. 할 수 있는을 명사로 바꾸면, 할 수 있는 이란 형용사를 명사로 바꾸면,
것, 것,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을 줄이면 할 수 있음.
할 수
할 수 있음을 한자로 바꾸면
가능성.
아,
능력,
능력.
됐죠? 능력 품사 뭐예요?
명사.
그럼 얘는 뭐야?
명사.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
꾸며주면 되잖아요.
아,
이해돼? 좀 아까 배운 건 뭐였지? Is that? 여기 불러보세요. Was that
Was that
She didn't have
she didn't
she didn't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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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ough time to practice.
enough time to practice.
enough time to practice.
Practice.
됐어요? 자, 요거 품사 뭐야? Time.
명사.
Time 품사 뭐죠?
명사.
명사,
시간은 시간인데 무슨 시간?
연습할 시간.
연습할 시간. 능력은 능력인데 무슨 능력?
상상.
상상하는 능력. 뭘 상상해?
미래,
미래를 상상하는 능력이다. 똑같지 않아요?